Hey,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인 트레이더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라이브 피어 좀 짧고 굵게 말씀을 드리고자 지금 자리 에 앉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재 라이브 피어는 상장 이후 두 번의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을 보여준 이후 어느 정도 바닥을 잡는 모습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현재 약 8천 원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제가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다음 주 월요일 6월 30일까지는 이 대량의 매물대가 몰려있는 저항에 2만 0천원 이상까지는 거의 강제적으로 이 고점을 끌어올려줄 것으로 해서. 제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금일자 제가 재단에게 직접 전달받은 이 문서 때문인데 앞으로 재단이 가격을 직접 회복시키기 위해 락업해제 일정 전 토큰 소각과 토큰 매집을 따로 준비하면서 현재 재단이 6월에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가 부근까지 빠르게 올려줄 수밖에 없고 오늘 영상에서 이 불로 처리된 일정들 좀더 자세하게 다루면서 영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정 설명에 앞서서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고점에서부터 시작된 조정으로 지금 7,900원 자리까지 내려온 만큼 앞으로 남아있을 추가적인 반등을 위해 지금은 물량을 좀 확보할 시점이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 드릴 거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21,000원 구간까지 강력한 반등이 예상되는 구간이니까 우리 홀더분들은 이 최종 목표 금액까지 무조건적으로 홀딩하는 전략을 제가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락업 관련 일정들을 전해드리기 전에 락업에 대해 간략하게나마 설명드릴 건데 락업이란 초기 투자자나 재단이 보유한 코인을 일정 기간 팔지 못하게 묶어두는 제도입니다. 왜냐하면 세력이나 재단의 대량 매도를 통해 발생하는 폭락을 막기 위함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기서 락업의 반대인 락업 해제가 진행이 될 경우에 시장에 갑자기 많은 코인이 풀리면서 공급이 폭증을 하게 되고 즉 희소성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가격 하락으로 이어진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락업의 반대인 소각은 말 그대로 코인을 영구히 제거하는 것을 칭하는데 이로 인해 공급량은 줄게 되고 희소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가격 상승의 호재 요소로 적용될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재단의 일정과 계획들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우측에 보이시는 문서가 제가 재단 측으로부터 전달받은 자료를 직접 번역한 내용입니다. 다만 유튜브 정책상 보안 문서를 직접적으로 공개하는 것은 영상 삭제 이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블러 처리를 좀 해놨는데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블러 처리 없는 원본 파일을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락업 해제 일정부터 소각 일정, 매집 일정이 공개되어 있고, 이를 통해서 재단의 최종 목표가까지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보다 쉽게 매매를 진행할 수 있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추가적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4월 6일 문자 주신 분들에게도 아르고 매매 타점을 잡아 드렸었는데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정확히 잡아 드렸던 110원 저점 라인에서 진입을 안내 드렸고 최종 목표가인 850원까지 단 10일 만에 총 670%의 수익을 남겨 드렸습니다. 이어서 여러분들이 보다 쉽게 문자 보내실 수 있게 간편 링크 서비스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더보기를 보시면 이렇게 간편 문자 주소가 있을 겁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링크로 바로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문의 내용에 간단하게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코인 투자에 관심은 있지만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차트를 봐도 도무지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고, 뉴스는 쏟아지는데도 정리는 안 되고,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정리한 특별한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코인의 기본부터 제가 직접 사용하는 매매 기법까지 전부 담은 PPT 자료입니다. 이거 한 자료만 보시면 코인의 가장 기초적인 개념은 물론 거래소 가입법과 코인 구매 방법까지 깔끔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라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 예를 들어 캔들의 성질, 이동 평균선, 거래량 등 핵심만 쏙쏙 골라 쉽게 정리를 해뒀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법, 목표 타점 설정 요령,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리스크 관리법까지도 실제 사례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 놨고 초보 투자자들이 자주 하는 실수 그리고 제가 직접 분석한 이달의 추천 코인 마지막으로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꿀팁까지 정말 알차게 담아 놨습니다. 이 자료 하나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경험이 있지만 아직 헷갈리는 분들에게도 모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 이 자료 혹시 돈 주고 구매해야 되냐? 전혀 아니고요. 100% 무료로 드릴 예정입니다. 다만 우리 채널 구독자 분들에게 감사드리는 마음 담아 한정으로 드리는 특별 이벤트인데, 나는 이 자료가 정말 필요하다 꼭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2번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코인 투자 아무나 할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공부하고 준비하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수 있는 실전 투자법 차트 분석법 그리고 최신 코인 시장의 트렌드까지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에게 주는 최소한의 요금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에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까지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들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소통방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나와있는 번호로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초대 링크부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한통 넣어주시고요 이 방은 저 혼자 떠드는 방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 분들과 자유롭게 소통하는 방이기 때문에 입장하시면 안녕하세요 라고 채팅 한 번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매일 아침 10시 그리고 저녁 7시 이렇게 총두번 단타 종목을 추천 드리고 있는데 이거 제가 안내 드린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참여하셔야 되는 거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도 자신 있기 때문에 3일 정도 지켜 보시다가 소액으로 한 번씩 참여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영상 업로드를 하면서 일반적인 방식으로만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분들과 편하게 이야기해 보고자 텔레그램 소통방을 이렇게 만들게 됐고요. 소통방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인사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